안녕하세요. 잔재비 토탈공예 조형물 작가 안현숙입니다. 제가 만든 조형물에 어떤 아이들을 심어볼까 하다가 다육식물을 선택을 했는데요. 일단은 식물들을 식재할 조형물은 일단 제가 만든 것인데, 점토로 만들던 기법을, 점토는 물에 약하고 취약점이 있어서 그거를 플라스틱으로 뽑아내는 그런 방법을 배워가지고 식물까지도 식재할 수 있도록 구상을 해서 디자인해서 뽑아냈거든요. 항아리도 만들어서 몰드로 뽑아서 플라스틱 소재로 뽑아낸 제품들이에요. 일단 반죽한 흙을 반타원형으로 뭉쳐주세요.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 네줄 반죽한 것이 좀 되다 싶으면 물을 조금 더 넣긴 하는데, 반죽한 흙이 너무 질면 식물을 심었을 때 받치는 역할을 잘 못하기 때문에 좀 질지 않을 정도로, 초보이신 분들은 그냥 꽂아서 심어주시는 것도 좋아요. 벌어진 흙들을 뿌리를 잘 감싸주세요. 그러니까 다육 아트는 꽃꽂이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일반 모래나 마사에 심을 때 쉽지 않기 때문에 그 같이 심을 수 있는 부분의 흙 정도만 선을 살리시면서 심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일단 흙이 보이는 게 보기 싫고 하니까 나머지 부분은 마사로 채우셔서, 그럼 돌담 같은 분위기 속에 항아리 2개 정도 얹어주시면 토속적인 분위기도 나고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은 이 조형물을 화분대로만 사용을 했지만 다른 용도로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 양초를 세워놓든 나머지는 또 쓰시는 분들의 센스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공예라는 게 그렇잖아요. 너무 어렵게 다가가면 어려운데 또 쉽게 다가가면 또 쉽게 또 여러 사람들한테 힐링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전달할 수 있는 거니까. 오늘은 잔재비 토탈공예에서 만든 조형물을 가지고 다육식재를 해봤는데요. 제 디자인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에 잔재비 토탈공예 검색도 하시고요. 궁금하시거나 또 만나고 싶으신 분들은 똑똑 노크하시기 바랍니다.